저도 왔음. Hi. Hi. 어? 저거 뭐야? 귀뚜라미 있어. 아닌가? 이게 귀뚜라미 아니야? 와, 방울벌레다. 방울벌레는 처음 잡아봐. 오, 방울벌레는 처음 봐. 아, 여기 설마 그건가? 섬이 다른가? 우와, 뭐야 이거야. 미쳤어. 여기 꽃 겁나 많어. 와, 갈대가 있어? 야, 근데 나 갈대는 처음 봐. 우와, 갈대가 있어. 어, 뭐야? 갈대 아닌가? 얘 뭐야? 얘 뭐예요? 뭔가 꽃이 안개꽃 같은 건가? 야, 이거 그 옆으로 이렇게 조성해놔도 되게 예쁘다. 이 꽃은 뭔가요? 저게 잡초야? 진짜? 야, 잡초 왜 이렇게 예뻐? 잡초 되게 예쁘다. 우와, 이런 잡초 좋아. 잡초 되게 예쁘다. 잡초 오랫동안 놔두면 저렇게 돼요? 저 잡초가 아니라 갈대인데 저거는? 야, 기본 잡초가 저래? 와, 예쁘다. 야, 잡초 같지가 않아요. 잡초가 저렇게 무성이 있으니까 잡초 같지가 않고 되게 뭔가 진짜로 일부러 조성을 저렇게 해놓으신 것 같아. 띵소리 했어. 아, 띵소리 나는데? 야, 여기 별똥별 다 떨어진다. 지금 뭐 하나 떨어졌으니까 별똥별 떨어질 타이밍이긴 한데. 아닌가? 왔다. 오케이. 야, 이제는 하늘 보고 있어야 돼요. 별똥별 계속 떨어지네. 아, 사하라 왔어요? 어, 뭐야 이건? 얘 뭐야? 가하다. 얘, 여기 뭔가 혹시 그 남반구가 아닌, 그러니까 북반구가 아닌가요 여기? 여기 북반구가 아닌가요? 뭐지? 내가 생각했던 그 낚시터와는 다른데? 이 길어. 야, 우리 집에 있는 물고기랑 다른 애들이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이게 뭐야? 야, 장어가 있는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나 처음 봐. 리본 장어래. 야, 뭐야 이거? 야, 여기 무슨 땅이 이래? 야, 뭐야 여기? 야, 팅커벨 있어. 야, 저기 팅커벨 있어. 저거 봐. 우와, 야, 팅커벨 뭐냐 이거? 뭐냐 이건? 아틀라스 나방을 잡았다. 호, 야, 이 가을이야? 야, 이 오늘 며칠이야 여기? 잠깐만. 3월 31일인데? 뭐야? 야, 3월 3, 야, 여기 뭐 이거 있어요. 레시피 있으니까 주워 가십시오. 야, 상어 있다. 야, 상어, 야, 미친 상어 있어. 상어 있어 지금. 상어 있잖아. 상어잖아 저거.
뭐야? 여기 이상해. 야, 상어가 있는데? 야, 원래 이런 지금 날씨야? 아니잖아. 어이? 뭐임? 야, 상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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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야! 백상아리다! 우와! 야, 뭐야! <laughs> 야, 귀상어 나왔어. 뭐야, 이거? 야, 미쳤다. 뭐냐, 이거? 남반구야? 이게 지금, 그게 다른 건가? 아, 야, 뭔가, 야, 이게 남반구예요? 북반구 아니에요? 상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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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다. 야, 얘도 상어다. 상어, 큰 상어. 야, 백상아리야. <laughs> 야, 이거 뭔데? 여기 상어가 있어. 다이너마이트급이래. 야, 상어가 있어. 야, 여기 뭐야, 이상해. 야, 여기 이상해. 야, 여기 이상하잖아. 야, 상어, 야, 상어 뭔데? 야, 상어 뭔데, 상어. 상어 이상하잖아. 아니, 상어가 저렇게 잡혀도 되는 겁니까? 하긴 뭐 참치도 잡히니까 잡힐 법 하긴 합니다만. 얘 뭐야? 쏘가리야? 연어? 아, 주머니야 가르쳐서 바꿀래. 나 연어는 처음. 야, 이거 봐, 이거 봐. 신기한 애들 막 리본장어 이런 애들 되게 많아요. 사실 생선구이의 끝판왕은 제 생각에는 고등어인 것 같아요. 생선구이류의 끝판왕은 고등어인 것 같아요. 고갈비. 고갈비를 솔직히 이길 수 있는 거는 많이 없어. 레온제 다른 섬 주민하고는 거래 안 하는 것 같더라고. 아, 그래? 아, 이게 물론 그 너무 흔해서 그런 것들은 있는데, 근데 그 흔한 것만 빼면은 사실은 그 정도의 퀄리티의 고기와 살이 있는 게 드물지 않을까. 상어다. 야, 얘 상어가 여기 되게 많은데? 야, 상어가 되게 일반적인 물고기인가 봐, 여기는. 남반구에는. 뭐야, 여기? 봐봐, 이거 다 상어야. 야, 이거 상어인데? 야, 여기, 야, 얘는 뭐야? 야, 이상한 상어야. 뭐야, 이건? 톱상어. 야, 상어 3종 세트. 상어 3종 세트야. 뭐야, 이거? 야, 뭐야? 생선은 역시 삼치죠. 아, 삼치는 인정입니다. 삼치는 참 맛있습니다. 삼치가 살이 참 튼실해. 농어회. 저분 오시고 나서 계속 배고픈 얘기만 하고 있네. 별똥별과 상어가 흔한 곳은 엘도라도. 아니 근데 여기가 지금 이거 봐요. 저 귀상어, 상어, 톱상어, 리본장어 막 이상한 애도 되게 많아요 여기. 여기 이상해. 여기 뭔가 이 섬 이상해. 뭔가 축복받은 섬인 것 같아. 뭐야 이거?
이 섬 뭔가 이상해. 연어는 좀 취향 타나? 그런가? 연어가 오히려 되게 대중적이지 않아요? 사람들이 연어는 일단 먹잖아. 연어를 안 먹는 사람은 아직까지 본 적 없어 나. 물론 연어를 많이 못 먹는 사람들은 보긴 봤는데, 연어를 많이 안 먹는 사람들은 봤는데, 연어구이? 연어구이 맛있지 않나? 침대짱. 그래, 뭐 침대가 좋은 건 사실인데 침대랑 하도 오래 붙어 있으니까 그게 힘든 것 같아. 좀 적당히 침대랑 붙어 있어야 되는데 너무 오랫동안 침대에 아무것도 안 하고 붙어 있다 보니까 허리도 아프고 할 것도 없어. 이게 되게 사람이 슬퍼지는 순간이 언젠지 알아요? 핸드폰에 있는 모든 어플로 할 걸 다 했을 때 정말 사람이 되게 우울해지는 것 같아요. 예를 들자면은 제 경우는 뭐야 이거? 예쁘다. 블루탱 예쁘다. 예를 들자면은 일단 유튜브를 싹 봐. 유튜브를 일단 보고 그 다음에 일단 유튜브를 보고 웹툰을 봐. 네이버 웹툰 보고 그 저기 어디야? 그 다음 웹툰 보고 그리고 저기 어디지? 그 나 맨날 보는 데 있는데? 아 거기 어디더라? 레진, 그 레진을 봐. 그렇게 그러니까 물론 다 보진 않지만 그래서 내가 즐겨보는 것들을 봐. 그 다음에 유튜브를 틀어. 유튜브에 구독란을 한번 쓱 훑어. 그리고 유튜브에 인기란 말고 추천란이 있어요. 처음 탭 거기를 메인 탭에 들어가서 쭉 봐. 스크롤을 몇 번 내려가지고 리프레시를 했는데 여전히 같은 영상이다? 꺼. 이제 넷플릭스로 들어가. 넷플릭스에 새로 뜬 게 있나 봐. 넷플릭스를 봤는데 볼 게 없어. 그러면 이제 인터넷에 들어가서 막 무슨 기사 떴나 그런 거 찾아봐. 그러고 나서 게임했는데 할 게 없어. 야, 진짜 사람이 되게 이게 참 뭘까 되게 막 괴로운 거예요. 야, 그게 알찬하루인가? 알찬하루겠지? 알찬하루인가? 알찬가? 아, 그런 건가? 아, 되게 뭔가 싫지 않아? 난 되게 싫었는데. 아니, 그 생활이 너무 길어지니까 싫어. 나도 나가서 놀고 싶어. 그 정도면 잘 보낸 거 아니에요. 씨. 여기 라면은 싼 건 진짜 싼데 대신 건더기도 없이 면 스프만 있으면. 그러니까 나는 일본 라면이 아니, 그러니까 일본 라면이 아니지, 한국의 컵라면이 되게 스탠다드한 그런 라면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의외로 한국의 라면이 되게 질이 괜찮은 편이더라고. 아, 광기에 물든 시청방송. <laughs> 300엔짜리 야키소바 컵라면.
아니 진짜 그 왜 간장 국물에 면만 들어있는 건 참 최악인 것 같아. 아 진짜 싫어. 아니 맛은 있는데, 그러니까 그걸 먹으면 또 아 그냥 뭐 싼 라면이구나 하면서 먹는데, 근데 그건 라면은 라면인 거고, 유럽 쪽 컵라면은 아우 야 거기서 컵라면을 먹을 바에야 차라리 맥도날드를 가세요. 그 왜 유럽에 예전에 여행 갔을 때 생각을 해보면은 물 대신 맥주 먹고, 물 대신 맥주 먹고, 그리고 그 왜 라면이나 그런 것 대신에 그냥 거기서 보면 빵 같은 거 팔어. 막 덩어리 빵 같은 거 되게 딱딱한 거 그런 거 씹으면서 막 유럽 여행하고 그랬었는데. 150엔이면 5봉짜리를 살 수 있습니다. 어우 야 씨. 1,500원에 5봉이면 한 봉에 300원도 안 되는 거야? 아, 궁금증에 여행 갔을 때 사 먹어봤지만 다 버림. 그래 맛이 없다니까. 이게 아 진짜로 그 영국 남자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거기서 그 두 명이 막 라면 리뷰 하잖아요. 라면 리뷰를 하는데 막 cardboard 박스 맛이 난다 그러잖아, 면에서. 진짜 그렇더라. 근데 영어 잘하셔서 방송할 만한 거 많으실 듯. 에이 아니에요. 무슨 소리예요. 저 영어 많이 못해요. 영어를 잘하는 사람들은 그 미국에서 실제로, 그러니까 외국에서 영어권 국가에서 살았던 사람들이 잘하는 거고, 저는 다 야매입니다. 저 외국에서 산 적, 미국에서 어렸을 때 한 6개월 살았나? 그거 말고는 미국에 가본 게 한 출장급으로 2번 정도밖에 없어요. 진심. 저는 따로 그 외국에 나가서 막 본격적으로 살아보고 그런 게 없습니다. 심지어 그때 미국에 있었던 6개월도 어릴 때 초등학교 때여가지고 막 개념이 없이 영어를 했던 때여서 그렇습니다. 그냥 다 덕질의 결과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 덕질을 하려면 영어가 필요하거든. 예를 들자면은 뭐 제가 항상 방송에서 말했던 부분이기도 한데, 문명을 하고 싶다. 문명을 어떻게 한다? 영어로 한다. 그러면은 당신도 영어 고수가 됩니다. 문명 5에 나오는 그 성우, 그분의 목소리를 따라한다. 당신도 영어 발음의 고수가 됩니다. 개쩌는 게 그런 방식으로 하는 거예요. 사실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로 언어를 배워야지, 그냥 언어로서 그 다른 언어를 접하게 되면 진짜 재미없어요.